아우, 몇 시야? 아, 퇴근하자. 가자. 두두바, 두비두바. 아, 퇴근이야. 퇴근합시다.
오늘 고생하셨어요. 바로 집 가세요?
네, 일산이어서.
그럼 저랑 같이 지하철 타고 가면 되겠다.
어? 퇴근하는 거야? 퇴근? 퇴근?
네.
가자, 태워다 줄게. 태워다 줄게. 타.
아니요, 저 파주라 가지고 멀어서.
아니야, 괜찮아. 나 운전하는 거 좋아하잖아.
아니 근데 너무
타, 타, 타. 괜찮아, 괜찮아. 타. 아니, 타. 괜찮아. 동하는 집이 어디지?
아, 저 일산 쪽이요.
아유, 가는 길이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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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한 차로 가, 한 차로 가. 타.
아, 감사합니다.
어, 타.
오래 걸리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.
가자. 한 차로 가자, 한 차로 가자.
아이고.
오케이. 벨트 매고, 다들 벨트 매시고. 출발. 어?
최진 PD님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저렇게 터덜터덜 어딜 가냐?
<laughs> 세상 다 살았어.
안녕.
피디님!
어, 잠깐만. 아니, 너 어디 가냐?
저 집에.
집에?
네.
집 요 앞이잖아.
네.
타, 타, 타. 태워다 줄게.
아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아니, 저 여기서 타는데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한 차로 가면 다 데려다 줄 수 있어.
아, 아니, 저 바로요.
타, 타. 아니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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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가자.
아니, 저 바로라 괜찮은데.
아까 가까우니까 태워다 줄게. 빨리 타, 빨리 타.
저희도 데려다 주시기로 했어요.
누가 또 있어?
바로니까, 바로니까 타, 타, 타.
타세요.
어여, 타. 한 차로 가자.
동안요?
한 차로 가자, 한 차로 가. 타, 타, 타.
저 가까운데요.
어, 데려다 줄게. 가까우니까 데려다 줄게. 벨트 매고. 오케이. 자, 간다.
감사합니다.
출발.
네.
응.
어디 가시던 길이었어요?
파주요.
어.
<laughs>
네?
아니, 나 퇴근하는 길에 얘네들 간다 그래가지고 여기 태워다 주려고.
네.
한 차로 가면 좋잖아.
다 같이 집에 가는 거 너무 오랜만이네.
절로 가는 게 더 빨랐을 것 같아요.
어디?
네, 아니, 아니.
대박! 국가피디님 아니에요?
어? 그래?
종현 피디님이랑 국가피디님.
야!
아, 대박.
뭐야? 아, hi.
야!
아니요, 저 집에 가려고요.
어디가? 퇴근? 태워다 줄게. 타! 타, 타! 요 앞으로 와! 여기 차 못 세우니까 지금 요 앞에, 앞에. 요 앞으로 와, 빨리 와, 빨리 와! 빨리 와!
아니,
아니야, 빨리 와! 이 앞으로 와!
버스가 왔는데?
앞으로 와, 앞으로 와!
아, 버스.
태워다 줄게! 여기 타, 여기서 타.
근데 대표님 자리가 없는데요?
아니야, 나 7인승이야. 내 차 7인승이야.
7인승이에요?
어, 내 차 7인승이야. 한 차로 갈 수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근데
아니야, 한 차로 가, 한 차로 가. 한 차로 가.
없지 않아요?
아니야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, 여기 타, 여기 타.
그 트렁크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7인승, 7인승. 타, 타, 타.
여기 타라고요?
빨리 타.
아니 얘 파주 사람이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한 차로 가, 한 차로 가. 한 차로 가.
아니 여기 파주 사람 아니야?
한 차로 가면 좋잖아. 재밌잖아.
아, 바로 지하철이 여기 너무 좁은데요?
얘기도 하고. 어여, 들어가. 자, 자, 어여 들어가. 자.
지금 다 제각각이야.
자, 벨트 매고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어? 너를 데려다 주러.
어디 가는 거예요?
한 차로.
아니, 한차로인데 방향이 다 다른데.
한 차로. 아니지, 아니지. 너네 내려주고, 가양동 내려주고, 파주 내려주고.
어디부터 가요?
그럼 여기 마포, 가양동, 파주.
네. 아, 네.
코스가 맞는데? 우린 얘기하면서.
대표님 집 여기 바로 앞이잖아요.
아, 그렇지. 근데 나 오늘 좀 일찍 끝나가지고 시간도 되고.
저희도 일찍 끝났는데.
그러니까 한 차로 가면 재밌잖아.
저
그치?
다들 오랜만이에요.
마포는 왜 들려?
<laughs>
그래.
진짜 3층 사람들 오랜만에 봐.
너네 얼마나 좋아. 이렇게 얘기도 하고 서로 안부도 묻고. 한 차로 가는 게 좋아. 재밌어. 야, 놀러 가는 기분 들잖아. 한 차로 가면. 코스가 맞아. 마포, 가양동, 일산, 파주.
대표님 저희가 먼저 탔는데 일산 파주부터 가면 안 돼요?
아니 무슨 소리야?
야, 그럼 야,
집이 지금 여기서.
나 집에 아까 지금 이미 도착했을.
저기 저희 탄지 한 20분 됐어요. 먼저 가면 안 돼요?
원래 내 공식은 나랑 가까운 집에 있는 사람이 가장 마지막에 같이 가게 돼 있어, 원래는.
네.
누가 제일 가깝지?
마포지, 마포.
마포요.
나 10분이면 도착이었는데.
그럼 되겠다.
영상 보면서?